서울의 산위에 아파트 단지가 많은 이유를 아시나요? 1960에서 70년대 야산 정상 부근에 서울시가 시민아파트를 건설했는데 1970년 와우아파트가 붕괴되어 대형 참사가 발생하면서 시민아파트는 중단되었어요. 이후 본격적인 민간 아파트 중심 달동네 재개발이 열렸어요. 달동네는 원래 급하게 형성된 무허가 주거지라 생존에 필요한 최소한의 시설만 있었어요. 쌀가게, 연탄가게, 구멍가게, 미장원 정도, 시장, 학교, 병원, 은행 같은 기반시설은 대부분 산 아래 평지에 있었어요. 따라서 재개발 영업보상 이전비 규모가 상대적으로 작았고 정부와 시행사 입장에서 개발하기 쉬운 지역이었어요. 그래서 민간 아파트 단지가 산 위에 건설되었어요. 이후 재개발이 점차 산 아래로 내려왔어요. 산 아래 동네는 상업시설들이 많아 보상 문제가 복잡해지면서 갈등이 커졌는데 그 대표적인 비극이 2009년 용산 참사였죠. 철거민과 경찰이 충돌, 화재로 철거민, 전경 포함 다수 사망. 이후 재개발 보상제도 변화의 계기가 되었어요. 구독과 좋아요로 다시 만나요.